예, 그리고 관외사전투표 이제 뭐 어느 정도 분석은 조금씩 거의 다 되고 있는데, 예, 자아성찰님 감사합니다. 충성 칼과 방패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저로, 저도 여러분의 그 칼과 방패가 될 것이고, 여러분도 저의 칼과 방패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가 같이 끌어주고 힘이 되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천멸중공하는 그런 조직을 한번 제대로 만들어 봅시다. 예, 지금 뭐 이거 한번 한번 살펴볼게요. 뭐 여러 가지 정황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그냥 오늘 간단하게 몇 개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예, 지금 뭐 이 패턴 안산에서 용인으로 가는데 이제 안양 갔다가 동서울로 갔다가 성남으로 갔다가 용인으로 가게 됩니다. 혹시나 우체국의 배송 시스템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동서울로 거치는 것이 좀 어색하다는 것이죠. 어색하다는 것이고 이게 이해가 안 된다 이겁니다. 물론 저, 저도 지금 개인적으로 다른 루트를 공식 채널을 통해서 이, 이 상황을 지금 살피고 있습니다. 네, 김애나님 감사합니다. 예, 서울 구로에서 부천으로 가는데 구로 안양 동서울 부천입니다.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안양에서 동서울로 갔다가 부천으로 가는 게 사실 좀 말이 안 되거든요. 서서울도 아니고. 아, 그렇습니까? 모니터링 하는지 노출 블락됐다고 하니 다. 예. 민경욱 대표님 잘 지내고 계십니다. 어제 코로나 검사 음성 받으셨고요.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이 동서울 이게 문제가 있다. 네, 지금 이, 이런 것들을 모아서 고발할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고발도 할 거고요. 이것도 손해배상 청구를 할 겁니다. 이것도 국민 위자료로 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할 거예요. 선관위와 하고 뭐 우정사업본부 이 두 군데를 위자료 청구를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주권, 선거권을 침해한 그 불법행위 책임을 물어가지고 손해배상 청구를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인천에서 인천으로 가는데 우편 집중국을 이렇게 경유한다는 점. 예. 서울 관악에서 관악을 하는데 안양 우편 집중국을 경유한다는 점, 이런 것들이 이게 일반적인 패턴이 맞는가, 이런 부분에서 좀 의심이 듭니다. 의심이 들어요. 과연 맞는가?
그 다음에 인천에서 고양을 가는데 인천, 부천, 또 동서울로 가게 됩니다. 고양, 일산으로 가는데 동서울 우편 집중국이 왜 들어가 있냐? 예, 최영진님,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확진자가 확 뛰어오르는 거는 가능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광화문 집회 때문이 아니라 팔월 십일 우한 그 중국인들을 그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서울 부산시장도 부정선거 하겠죠. 부정선거 하겠죠. 네. 전국 버스, 버스 투어. 네. 뭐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민경우 의원님은 학교 다닐 때 팔씨름도 일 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싸움도 일 등을 했다고 하고, 공부도 일 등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말씀도 잘 하시잖아요. 웅변도 일 등 했다고 하시고. 뭐 저도 못지않지만 <laughs> 어, 제 동생도, 제 동생은 싸움 짱이었습니다. 싸움 짱, 얼굴 짱, 공부 짱. 저는 제 동생의 형이었습니다. 네. 형보다 나은 아우 없다. 네, 그걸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네. <laughs> 네, 이 광주 우체국에서 광주 우체국 가는데 이 우편 집중국을 거치는 거, 이것도 좀 어색하고요. 여기 보면은 우체국을 두 군데를 거칩니다. 상서 우체국, 화천 우체국. 근데 이 상서 우체국은 그 접수 마감 후 접수라고 하는데 이게 의미가 과연 뭔지. 아마 인천 연수는 그 좀 좋은 동네가 되어서 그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민경우 의원님은 상당히 똑똑한 분입니다. 똑똑한 분이에요. 네, 상당히 똑똑한 분이어가지고 어, 되게 보면은 유쾌하고 재밌어요. 좀 유쾌한 리더가 나올 시점이 됐죠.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도 이제 대전 교환상투를 통해서 이렇게 갔는데 좀 어색하고요. 그 다음에 안산우체국, 안산우체국, 이게 안양우편 집중국을 통해서 이렇게 갔고, 이거는 제가 다 한번 제대로 그 검토를 할 겁니다. 네. 여기서 보면 참 웃긴 게 남울산에서 보냈어요. 남울산에서 보냈는데 대전을 거칩니다. 대전을. 남울산에서 울릉우체국으로 보내는데 여러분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십시오. 대전 교환센터를 거쳐요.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대전 교환센터를 거치는 것이. 이것도 배달 순서도 틀렸어요. 원래 도착, 배달 준비, 배달 완료거든요. 또, 또 틀렸어요. 이런 것들이 왜 틀렸을까? 만들어졌기 때문이겠죠. 네. 인천 남동 우체국 접수 발송이 아니라 발송 접수. 너무 급했나 봅니다. 네.
또 한번 보면, 예, 시흥에서 부천 갔다가 다시 동서울로 갔다가 고양으로 갔다가 파주로 가죠. 이 동서울이, 대전이, 동서울이 다 이상한 곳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면은 되게 재미난 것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너무 많아가지고 참 이거를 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지금 이제 이백칠십이만 개의 전, 전수조사는, 아, 전수 캡처는 됐고 전수조사 중입니다. 전수조사 중인데 좀 문제가 되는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많은 것 같고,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요, 진짜로.